안녕하세요. KOREA부동산정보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좋은 매물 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제일 먼저 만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 정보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소재 도심 가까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입니다. 야산 아래 다소곳이 자리 잡고 있는 텃밭도 좋고 마당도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경계입니다. 진입로도 본주택의 토지에 속합니다. 우리 주택 계획관리지역에 속하며 가축사육제한구역에 속해 청정지역에 속하며 주변에 아름다운 주택이 많은 전원주택 단지에 속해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일대의 전경입니다. 우리 주택의 대지면적은 팔백오십 제곱미터로 이백오십칠 평에 달합니다. 건축면적은 지상 일 층의 주택으로 백사 점 육 제곱미터로 삼십이 평형의 반듯하게 잘생긴 주택입니다. 주택과 마당, 텃밭, 진입로까지 잘 정비된 모습입니다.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 오늘의 주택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면적 이백오십칠 평, 건축 연면적 서른두 평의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으로 지상 일 층입니다. 방이 두 개이고 욕실이 한 개, 넓은 거실과 별도로 꾸며진 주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준공되어 이제 신축 오 년차의 주택입니다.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철근 콘크리트의 튼튼한 주택입니다. 약 백여 평에 가까운 텃밭과 각종 유실수가 주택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봄에는 꽃이 활짝 펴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옥상 전경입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 옥상에서 보는 전경이 시원합니다. 우정읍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주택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일 층 주택으로 방이 두 개이고 욕실이 한 개입니다. 아주 넓은 거실이 있으며 별도로 분리된 주방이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향의 주택으로 햇살 또한 너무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준공된 튼튼한 주택입니다.
대지 이백오십칠 평의 넓은 면적에 오십여 평 이상 되는 텃밭과 잘 정돈된 마당이 좋은 주택입니다. 도심권 가까운 주택으로 생활이 아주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조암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의 거리로 차량 십 분 이내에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우정읍이 이 점 오 킬로미터의 거리이고 화흥개발지구가 사 킬로미터의 거리로 개발지역도 가까운 위치 좋은 오늘의 주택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 오늘의 주택 대지 이백오십칠 평의 건축면적 서른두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으로 남향의 햇살도 좋고 도심권도 가까운 장점이 많은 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오천입니다. 넓은 텃밭을 가꾸며 도심권 가까운 주택을 원하신다면 우리 주택을 살펴보세요. 감사합니다.